즐거운 노래, 신나는 연주, 행복한 음악이 있는 곳, 뮤직스페셜.
친구들 안녕하세요. 뮤직쌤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신나는 음악 나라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그럼 모두 룰루랄라 인사해요.
뮤직스페셜 친구들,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hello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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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cher hello friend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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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hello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everyone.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소중한 꿈이 있나요? 와, 그 소중한 꿈이 점점 점점 커질 수 있게 선생님이 예쁜 꿈씨앗을 가지고 왔어요. 짠! 바로 이게 꿈씨앗이에요. 이 꿈씨앗은 점점 커지기도 하고 점점 작아지기도 한답니다. 바로 이렇게 점점 크게 크레센도, 점점 작게 데크레센도. 우와, 정말 신기하다. 그런데 친구들, 아까 점점 커지는 게 뭐였죠? 맞아요. 바로 점점 커지는 것은 크레센도라고 해요. 그리고 점점 작아지는 것은 데크레센도라고 합니다. 우리 그럼 예쁜 꿈씨앗을 친구와 함께 굴려볼까요?
뮤직스페셜 친구들.
슝! 친구에게 굴려요. 슝! 굴려요. 슝! 굴려요. 슝! 우와! 꿈이 점점 크게 크레센도, 점점 작게 데크레센도. 슝!
굴려요. 이야! 한 번 더. 슈! 굴려요. 슈! 꿈이 점점 크게 크레센도, 점점 작게 데크레센도. 와, 친구들, 우리 꿈이 더 커질 수 있게 점점 크게 크레센도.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꿈이 점점 점점 커졌나요? 우와, 아주 자그마했던 꿈 씨앗이 점점 점점 커졌어요. 이제 우리 그 꿈 씨앗이 더 힘을 내서 더 멋진 꿈이 될 수 있도록 선생님과 신나게 악기도 한번 연주해 볼까요? 오늘은 마법상자에서 어떤 악기가 나올까요?
뮤직스페셜 친구들.
마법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마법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수리수리 마수리 야! 마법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마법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수리수리 마수리 야!
짠! 오늘 선생님이 가져온 악기는 우와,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양의 옆에 보니까 노란색 테두리가 있네요. 우리 이 악기는 yellow hand drum, yellow hand drum, yellow hand drum이라고 해요. Yellow hand drum에서는 우와, 북변을 비비거나 두드리면 이렇게 울림이 멋진 소리가 난답니다. 자, 우리 이제 yellow hand drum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의 꿈이 더 커질 수 있도록 점점 크게 크레센도, 점점 작게 데크레센도, 크레센도와 데크레센도로 멋지게 연주해 줄까요? 준비! 쉿! 작은 소리로.
먼저 손가락 하나로 연주해 볼 거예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와, 한 번 더. 손가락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뮤직스페셜 친구들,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우와, 우리 친구들의 꿈 씨앗이 점점 커져서 멋진 꿈 열매가 되었어요. 그럼 우리 옆에 있는 친구와 손을 꼭 잡고 꿈 열매를 더 커다랗게 만들어 볼까요?
뮤직스페셜 친구들.
친구 손을 잡아요. 친구 손을 잡아요.
동글동글 커다란 원이 됐어요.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엄마 손을 잡아요. 엄마 손을 잡아요. 동글동글 작은 원이 됐어요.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친구들, 이제 우리 친구들의 꿈을 예쁘게 적어볼까요? 예쁜 꿈이 하늘로 높이 올라가 반짝반짝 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꿈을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친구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의 꿈이 점점 크게 크레센도! 크레센도처럼 아주 아주 커졌어요. 우와, 정말 멋진 꿈이에요. 이제 선생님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우리 모두 안녕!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goodbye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goodbye Bye teacher. Goodbye friends. Goodbye, goodbye, goodbye everyone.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goodbye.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everyone.